진짜 못생겼다. 어떻게 게임할 때도 못생겼냐?
뭐? 솔직히 나보다 오빠가 더 못생겼거든?
그 얼굴에 누가 널 데려갈지. 그 남자가 불쌍하다.
오빠 결혼할 여친 집에 데려오기만 해봐. 오빠 흑역사 다 까발려줄 거야. 아, 제발 거울 좀 보고 살아.
응, 내가 이 얼굴로 여자 돼도 너보단 이쁘니까 걱정 no no. 못생긴 얼굴로 대들어도 타격감 일도 없지.
어쩔 티비. 누가 보면 오빤 차은우급인 줄 알겠어. 인간은 맞냐?
네 집 아들인지 존나 잘생겼네. 차은우인 줄.
진짜 미쳤구나.
객관적으로 부모님한테 물어보던가.
하, 누가 쫄 것 같냐? 오 분 뒤 안방에서 보시지. 아빠, 엄마, 어버이날이라 직접 카네이션 만들었어요. 솔직히 오빠보다 제가 더 잘생기고 이쁘죠?
네 오빠는 솔직히
차은우다!
네?
소자 어버이날을 맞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뭐야, 오빠 왜 잘생겨짐?
천삼진은 홍삼 중 으뜸이라 불리는 육 년근을 사용해 녹진하게 만들어 사포닌 함량이 높아요. 건강을 위해서 하루 한 포씩 꼭 챙겨드세요.
우리 아들 취직하더니 부모 건강도 생각해주고 이젠 다 컸구나. 맛도 진하네. 홍삼 진짜 많이 들어갔나 보네.
천삼진 치트키 없으니까 내가 알던 오빠로 돌아왔네?
응, 어쩔 네 얼굴.